디에트르 더리체 아파트는 서울보다 빠른 삼십 분대로 사당 양재 등 주요 강남권 진입이 유리한 북수원 이목지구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원 시내 공급이 희소한 공공택지인 이목지구 내에 위치하여 녹지 기반시설 등 쾌적한 주거환경이 장점인 아파트인데요. 이목지구 완성 시 일만 삼천여 세대로 북수원 대장아파트로 기대할 만한 단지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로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 중인데요. 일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 제공도 한시적 선착순으로 진행 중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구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 오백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 이목지구 도시개발구역 에이 사 블럭에 위치합니다. 디에트르 더리체 일 단지는 지하 삼 층에서 최고 지상 이십구 층, 여덟 개 동 칠백육십팔 세대로 전체 팔십사 단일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 아파트는 주차 대수가 전체 천오백사십삼 세대로 세대당 약 이 점 영일 대로 아주 넉넉한데요. 요즘 거의 세대의 차가 두 대인 가정이 많아서 이 부분에서 계약자분들이 우선적으로 만족하신다고 합니다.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리체 아파트는 교육특화 대단지 브랜드 타운으로 주목해 볼만한데요. 단지 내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예정부지가 위치하고 단지 옆으로 에듀스트리트가 조성될 예정이어서 안전하고 우수한 교육환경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게다가 단지 아래는 공공도서관이 설립 예정이어서 면학 분위기 조성에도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북수원 아이씨, 영동 고속도로, 일 번 국도 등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빠른 광역교통망이 장점인데요. 도보 이용 가능한 일 호선 성균관대역, 수인분당선, 케이티엑스 대중교통이 양호한 편이며 무엇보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신호선, 신분당선 연장 노선 등과 연계 가능한 광역교통망도 우수합니다. 여기에 인덕원과 동탄 복선전철, 가칭 일공육역도 도보거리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도 편리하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스타필드 수원을 가까이서 이용 가능한 와서역 생활과 이목지구의 신도시 생활을 동시에 누리는 멀티 생활권으로 롯데마트 천천점과 만석공원, 수원종합운동장과 광교호수, 롯데아울렛 광교점과 갤러리아 백화점 광교점, 백운호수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이목지구 내에서 도보로 누리는 단지 앞 생활편의시설은 덤입니다. 단지 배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고 지상에는 차가 없는 쾌적한 공원형 단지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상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주민운동시설과 커뮤니티, 수공간과 시니어마당, 휴게정원과 경로당, 맘스스테이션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 일 단지 아파트는 팔십사 단일 면적으로 B타입과 C타입 두 가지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서비스 면적이 열 평에서 열두 평으로 실사용 면적이 타 아파트에 비해 아주 넓습니다. 실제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해 보시면 삼십팔 평 아파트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영상보다는 꼭 실물 관람을 추천드립니다. B타입의 경우 선호도 높은 포베이 맞통풍 형식의 구조로 광폭거실 적용으로 거실폭이 오 점 이 미터입니다. 더구나 천정고가 일반 아파트보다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아 탁 트인 개방감은 물론이고 공간의 여유로움의 차이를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조망형 이중창과 유리난간 설치로 조망 및 고급스러운 외관을 구현했습니다. 규모가 큰 대단지 아파트인 만큼 디에트르 더리체 아파트는 커뮤니티 또한 고품격 대형으로 마련됩니다. 러닝트랙과 농구코트가 마련된 약 백오십육 평의 다목적 체육관과 약 백오십삼 평의 골프 연습장에는 일반 타석과 양손 타석, 스크린 골프 등이 마련되어 있고 약 백삼십구 평의 헬스장에는 유산소존과 웨이트존, 지엑스룸과 필라테스룸, 러닝트랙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게다가 입주민 전용 수영장이 약 이백사십오 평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십오 미터로 네 개 레인과 온수 스파와 유아풀, 샤워시설 등이 마련됩니다. 그 밖에 작은 도서관 키즈룸, 다함께 돌봄교실과 어린이집, 경로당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아파트의 커뮤니티는 입주민의 프라이드를 높여줄 부대시설입니다. 수영장도 있는 아파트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상으로 분양가 상한제로 선착순 줍줍 분양 중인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리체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방문 예약을 미리 주시는 고객분에게는 오시는 길 안내와 전문 상담사와 바로 연결하여 로얄층 우선 배정을 해드리고 감사의 마음으로 사은품도 마련되어 있으니 오른쪽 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영상 보시고 전화주신다고 먼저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요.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전국의 부동산 분양 정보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